안녕하세요. angiekyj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전에 목이 안 좋아가지고 그, 그 나무 이쑤시개, 긴 이쑤시개 소개 못했어요. 그게 좀 좋은 건데 어디서 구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근데 그게 좀, 자, 그 지금까지 팔지는 모르겠네요. 자, 요거 소개만 하지 만들진 않겠습니다. 제가 지금 밤이라 가지고 잘 준비를 해야, 뭐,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 못하니까. 그래서 잘 준비하기 전에 요것만 소개 딱 하고 내일 요걸로 만들 거예요. 제가 오늘은 목이 다 났습니다. 자, 요거는 우리 저희 아빠 친구가 가루쿡을 제가 한다는 걸 알고서 요걸 중국에 가서 중국에 갔다가 요걸 가져오셨어요. 여기 중국 제품인데 갔다가 이걸 이 가루쿡 이쑤시, 가루쿡용 이쑤시개를 사오셨어요. 이게 그래서 되게 좋더라, 좋은 거더라고요. 저도 까먹었어요. 중국인가 일본인가 일단 중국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, 아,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중국인 것 같아요. 얼마 되지 않은 전 잘 까먹어가지고. 그래서 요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사오신 건데, 요거 카메라를 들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요거 찍어 가까이서 보시면 되게 모양이 신기해요. 진짜 이런 것 이쑤시개 통 같은 게 이렇게 예쁠지는 몰랐는데 이렇게 해서, 근데 이쑤시개가 거의 많이 사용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조금밖에 안 들어있어요. 이만큼밖에 안 들어있어요. 근데 제가 여기 이 요거는 마트에 파는 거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품질이 또 다르다네요. 뭐 이것도 잘 안 잘라지고 생긴 것만 그렇지 그렇게 또 마트 거랑 똑같다고 똑같이 잘 잘리고 잘 부러지고 그런 건 아니니까 라고 하고 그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좀 이렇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보는 분들도. 근데 제가 이걸 올린 거는 어디서 사는지 좀 알려달라고 한 거죠. 그 올리기 위해 한 거잖아요.
근데 요거는 코스트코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가면은 미국, 중국 등의 여러 나라의 제품들이 다 있어요. 거의 다는 아니고 거기서 구할 수 있는 제품들은 다 생산하는 것 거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서 구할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이걸 거기서도 한번 봤거든요. 근데 저는 직접 중국 거를 직접 가서 사오신 거니까. 근데 여기에도 판다고 들은 거, 들은 것 같은데 제가 가서 바, 한번 본, 본 건데, 근데 거기는 일주일에 딱 한 번? 일주일에, 일주일까지만 팔고 다 제품을 다, 벌, 다 다른 데로 다 다른 공장으로 보내버렸기 때문에 아직 팔지는 몰라요. 뭐 이거 어제 봤으니까, 어제 그걸 봤으니까 어제는 제가 코스트코 갔다 와가지고 이걸 촬영하려고 하다가 그냥 잤어요. 피곤해서. 제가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 그 교회 갔다 와서 코스트코를 갔는데 너무 피곤했거든요. 그 일단은 어머나, 요거 제가 자랑하려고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거 좀 구입하셨으면 좋겠다고. 근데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. 자, 좀 잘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마칠게요. 정말 감사합니다.